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금융과 에너지 업종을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 오늘 스톤브릿지 벤처스라는 기업 리뷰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톤브릿지벤처스 같은 경우 벤처캐피탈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과연 이 벤처캐피탈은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복귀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지라인과 수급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도 오늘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서 천천히 얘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데이업 채널에 오시면은 모든 종목들을 커버해드리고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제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서 댓글로 궁금하신 것들 남겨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톤브릿지벤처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지 좀 살펴보자면, 스톤브릿지벤처스 같은 경우 중소벤처 기업들에게 투자 규모를 제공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기술력이 높지만 자본과 경영 여건이 취약한 기업 설립 초기 단계에 있는 벤처기업들에게 대출이 아닌 지분 투자 방식으로 추후 인수합병 그리고 상장 등을 통해서 투자 자금을 회수하고 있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투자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먼저 투자 조합 같은 경우는 펀드와 마찬가지로 개인기관, 정부, 그리고 중소기업 창업투자회사, 여기서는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될 수가 있겠죠. 여기는 자금들을 모두 모아서 벤처기업들에게 투자를 하는 것을 투자조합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직접 투자 같은 경우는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벤처기업들에게 직접 투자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벤처기업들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경제적 자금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여서 외부 투자 유치가 필수적인데요. 투자 유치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단계에 걸쳐서 시행이 되고 있죠. 먼저 시리즈 A 같은 경우는 벤처 기업들이 서비스 오픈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서 받는 투자이고요. 사실 이 단계까지 오지 못하고 망하는 기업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여기는 구간을 죽음의 계곡, 데스 밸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즈 B 같은 경우는 사업 확장을 하기 위해서 추가로 받는 투자 단계이고요. 시리즈 C부터는 scale-up을 가속화하기 위한 단계로 대부분 벤처기업들은 시리즈 C 단계에서 외부 투자를 마무리 짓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시리즈 A, B, C 투자를 통해서 벤처기업들은 본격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고 상장이나 M&A가 가능한 기업으로 탈바꿈하게 되고, 여기서 벤처캐피탈들은 투자금을 회수 통해서 이익을 보는 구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벤처캐피탈이기 때문에 어디에 투자를 했고 어디에 exit를 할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이러한 부분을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데이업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돋보기 모양이 있거든요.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스톤브릿지 벤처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한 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기도 해서 한 번쯤은 좀 살펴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수급적인 측면도 함께 살펴보자면요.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오늘 같은 흐름은 좀 1%, 약 1% 정도 상승을 했다가 좀 하락 마감을 하면서 거의 보합권 위치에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지지라인 같은 경우 우리가 어디를 볼 수가 있느냐라고 해본다면 좀 이 부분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41선 부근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냐라고 해본다면은 과거에 지지를 해 주었던 곳이 이 가격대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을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리스크적인 측면에 대해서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승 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항대 부분을 어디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해본다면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가격 레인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라고 해본다면 이 가격 레인지에서 윗꼬리가 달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가격대 근처까지 오게 된다고 한다면 차익 실현 매물이나 원금 보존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거래 대금, 강한 거래 대금을 통해서 이 부분을 좀 돌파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흐름은 어떻게 되냐라고 해본다면은 오늘 같은 흐름은 지금 모건 스탠리에서 485주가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토스증권에서 250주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좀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보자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기간을 2월 29일로 설정을 했거든요. 왜 2월 29일로 설정을 했냐라고 해본다면 이날 기점으로 상한가가 나오고 난 이후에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2월 29일 날짜로 설정을 했습니다. 2월 29일 이후로 개인 같은 경우 20만 주 정도 순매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 같은 경우 21만 주 순매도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기관 같은 경우 862주 순매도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상 이 외국인의 매도세를 개인이 지금 다 받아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4거래일 정도까지는 외국인이 매수, 개인이 매도하는 형편이었다면 오늘 같은 흐름은 외국인이 약 1700주 정도 매도가 되었고 개인 같은 경우 598주 매수가 된 상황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 외국인의 매도세가 상당하다 보니까 이 지속적으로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온다고 한다면 스톤브릿지 벤처스의 주가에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외국인의 매도세가 매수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지 그 부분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 투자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자세하게 좀 살펴보자면 창구에서 어느 창구가 지금 매수가 강한지 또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미래에셋 창구에서 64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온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겠고, UBS 증권이죠. 외국계 증권사. 외국계 증권사에서 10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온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증권에서 14,000주, 하이투자증권 창구에서 13,000주, 메리츠 창구에서 12,000주, 현대차 증권에서 10,000주, 교보 창구에서 10,000주 이렇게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 외국계 증권 창구인 모건스탠리에서 1,000주가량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이 미래에셋 창구에서 매수세가 상당 부분 세다 보니까 만약에 이 미래에셋 창구의 매수세가 매도세로 전부 전환이 된다고 한다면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에셋 창구에 매도가 나온다고 한다면 과연 어느 창구에서 이 물량을 받아줄지 그 부분도 상당한 중요 투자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말씀드린 내용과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껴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하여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